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사왕의 아들 여호사밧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에 대한 말씀에 눈에 띄는 단어는 점점 강대해졌다, 견고하게 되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왕으로 나라가 견고하고 강대해졌다는 것처럼 좋은 상황은 없을 겁니다. 이것은 대외적으로 다른 나라들이 상대하지 못하도록 군자력이 강해졌다는 말도 되지만 안으로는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강대하고 견고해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호사밧 때에 나라가 이렇게 강대하고 견고하게 된 것에 대해서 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매. 나라가 강대해진 이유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두려움에 해당하는 단어가 파하드라는 단어인데 공포, 놀람의 뜻입니다. 주변의 나라들이 남유다와 여호사밧을 공포의 대상으로 여겼다는 뜻인데 이것은 여호사밧과 그리고 여호사밧이 다스리는 남유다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증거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준다, 이런 의미도 또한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놀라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실패로 인해서 좌절해야 하는데 꿋꿋하게 일어섭니다. 오히려 더 강해집니다. 분명 좌절해서 일어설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주저앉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증거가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항상 잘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잘 되든 잘 되지 않든 흔들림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의 모습이며 이것이 주변 사람들이 놀라고 두려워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호사밧의 이런 삶에 대해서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여호사밧은 아버지 아사처럼 우상 바알을 섬기거나 하나님보다 다른 나라를 의지하는 소위 망령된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삶을 살려고 몸부림쳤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왕이 해야 하는 일로 명령하신 것입니다. 왕은 먼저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묻는 삶을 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또한 여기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요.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구 절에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왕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지식적으로 교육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만사형통, 운수대통과 같이 삶이 술술 풀리는 것, 아무 일 없는 것을 바라고 갈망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것이 술술 풀리는 만사형통의 상황은 백 퍼센트 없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만사형통은 모든 하는 일이 술술 잘 풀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만사형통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만사를 잘 이겨냅니다. 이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남유다 여호사밧에게 견고한 성은 벽돌로 지어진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남유다에 그리고 여호사밧에게 견고한 성이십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는 그 어떠한 것으로도 무너뜨릴 수 없는 견고한 성이 있습니다. 그런 성이 있음에도 다른 어떤 견고한 것들을 찾으며 불안해하고 좌절하는 삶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견고한 성, 견고한 반석 되시는 하나님으로 힘있게 이 하루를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사밧의 삶을 통하여서 이 땅에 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삶이 아무 일이 없고 만사 형통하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갈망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눈에 보이는 어떤 견고한 성을, 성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견고한 성, 반석이 되심을 온전히 바라고 믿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든든하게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